사립초등학교의 인기가 갈수록 높아지면서 입학 경쟁률이 수십 대 1에 달해 뽑히면 로또 입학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인데요. 그런데 지역 사립초등학교 대부분이 학부모 민원을 이유로 기존 재학생의 동생을 우선 선발하고 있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최혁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딸을 사립초등학교에 보내고 싶은 A씨. 하지만 A씨는 지난주 부산의 한 사립초등학교 입학 설명회에서 황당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내년에 입학할 신입생 60명 가운데 26명이 이 학교 재학생의 동생이란 이유로 사실상 합격했다는 겁니다.
공정하지 않다는 거죠. 공정하게 해서 입학생을 뽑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언니가 다니고 있고 오빠가 다니고 있다고 해서 이미 입학이 자동으로 된다는 자체가 말이 안 된다는 거죠, 이게.
전형을 살펴보니 내년 입학생부터 재학생 동생이나 본교 교직원 자제 등을 우선 선발하는 제도가 적용된 겁니다. 현대판 음서제도란 비판이 나온 이유입니다. 일반 학생은 우선 선발이 끝나고 남은 정원으로 추첨한 탓에 경쟁률은 더욱 치열해질 전망입니다. 부산의 사립초 5곳 가운데 4곳이 이런 우선 선발 방식으로 내년도 신입생을 모집합니다. 지난해까지 대부분 사립초가 추첨을 통해 신입생을 뽑고 결혼이 생길 때만 재학생 동생 등의 조건을 적용해 신입생을 뽑았습니다. 학교 측은 사립초 인기가 높아지자 형제를 같은 학교에 보내기 힘들어진 기존 학부모들로부터 민원을 받아 입학 절차를 바꿀 수밖에 없다고 해명합니다.
해마다 몇 개의 학교에서 이런 재학생 학부모들이 요구를 할까 민원 발생을 거의 5년, 10년간 해온 게 사실이거든요.
교육청은 재정적 지원을 받는 사립중고와 달리 사립초는 지원이 없다 보니 입학 절차도 학교가 자체적으로 결정할 사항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사립 고등학교나 중학교는 저희들이 이제 인건비 다 보조를 해주거든요. 예, 여기는 이제 전혀 안 해주고 자기들이 순수 학비를 받아서 하기 때문에 꽤 권한을 많이.
서울과 대구 등 다른 지역의 사립초는 여전히 추첨 방식으로 학생들을 선발하고 있는 만큼 선발 방식을 바꾼 부산 사립초에 대한 비판의 목소리도 거세지고 있습니다. KNN 최혁규입니다.